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저 앞쪽으로 주거 밀집지역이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도로 정비도 잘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도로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 현장 앞쪽으로는 큰 대로변이에요. 큰 대로변 쪽에 한 블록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그리고 일전에 촬영을 많이 진행했었던 지역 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네. 저쪽 길로 쭉 가시게 되면, 저쪽으로 가시게 되면 독정역 방면이고요. 독정역 같은 경우는 도보로 한 팔 분에서 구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천 이 호선 독정역. 그리고 이쪽 길로 가시게 되면 이쪽 쭉, 이쪽 길로 쭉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칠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네, 바로 이 뒤쪽으로는 초중고들이 전부 다 밀집되어 있어요. 전부 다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어, 브랜드 빌라예요. 브랜드 빌라 보시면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E클래스라고 어, 굉장히 잘 짓는 어, 현장을 굉장히 잘 짓는 건설사에서 시공한 현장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주차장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총 여섯 개 동이고요. 저 안쪽까지 해서 여섯 개 동인데 저희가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있는 동입니다. 네, 주차 같은 경우 자주식으로 겹주차 없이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게 안쪽까지 공간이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어, 제가 이따 에이아이 시세를 좀 띄워놓을 텐데 에이아이 시세와 크게 차이가 없는, 네, 아주 합리적인 매매가에 나온 좋은 현장입니다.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위치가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저 앞쪽 맞은편 쪽으로 건너가면 천변 산책로도 있어요. 네, 그리고 검암역이 가깝기 때문에 서울권 이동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차장 모습 보여드렸고요. 어, 바로 이쪽에 있는 현장이에요. 바로 올라가서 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딱 중간층 로열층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예, 전용은 십사 평, 실평수 십팔 평의 넓은 집입니다. 앞쪽으로 넓은 주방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전체적인 구조가 입구 쪽에서 양옆 쪽으로 방이 있고요. 네, 입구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 세 칸 거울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끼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전실도 넓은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전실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서 바로 앞쪽으로 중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방, 이쪽으로 욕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 오른쪽부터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이고요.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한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여기도 한 일곱 자 반, 한 이 미터 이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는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베란다 폭 상당히 넓어요. 보시면 줄눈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깔끔하고요. 이쪽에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수전 빠져 있고요. 폭이 상당히 넓죠. 이쪽으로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남향입니다. 앞쪽에 건물이 좀 있지만 측간사이 넉넉합니다. 밑에 쪽으로는 보여드리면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막힘은 없고요. 답답하진 않습니다. 네, 첫 번째 방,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왼쪽에 공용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하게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공간도 넉넉합니다. 네, 줄눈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면대랑 젠다이 시공, 이렇게 보시면 스프레드도, 스프레이도 이렇게 설치를 해두셨네요. 위쪽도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여섯 자, 한 여섯 자 좀 넘을 것 같아요. 일 미터 구십 정도 되고요. 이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여기가 한 아홉 자, 한 이 미터 칠십, 팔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측간 사이 넉넉하고요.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을 지나서 세 번째 방 안방 한번 가볼게요. 가장 큰 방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상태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열 자 좀 넘어요. 삼 미터 좀 넘고요. 여기는 거의 열한 자, 열두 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 삼 미터 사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넓은 방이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측간 사이 넉넉하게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에요. 주방 넓고요. 이렇게 앞쪽에 식탁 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과 네, 싱크볼, 삼 구 가스쿡탑 잘 들어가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거실이에요. 바로 앞쪽으로 거실이고요. 오른쪽에 아트월 쪽 사용하시는 부분, 여기가 한 열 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이쪽 벽면이 한 일곱 자, 이 미터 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는 남향이고요. 이렇게 위쪽에 레산 시공도 잘 해두셨고요. 그리고 앞쪽에 측간사이 넉넉하게 밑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저쪽으로는 도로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칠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백석초등학교, 당하중학교, 문극고등학교 가까운 전부 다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해당 현장 같은 경우 완정역 인근 쪽으로 해서 주거지역, 주거 밀집지역이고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은 지역이에요. 아무래도 선호하시는 지역에 속하다 보니까 매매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 어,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바로 맞은편 쪽으로 영남탑스빌 아파트 앞쪽으로 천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요. 완정역을 통해서 네, 두 정거장만 가면 검암역 이동이 빠르기 때문에 공항철도를 이용하셔서 서울권 이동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용 십사 평, 십 평수 십팔 평 넓은 집이고요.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로얄층입니다. 딱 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일억대, 일억 중반대, 일억 중반대 아주 잘 나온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들이나 더욱 좋은 집들 선별한 현장들이 많이 있으니까 해당 현장 외에도 문의 주시면 제가 선별해서 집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매매 진행하실 때 제가 세 개 강조드리죠. 시세와 네, 입지, 그리고 수요가 있는 지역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꼭 확인하시고 매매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당 현장 외에도 어, 추가적으로 문의 주세요. 감사드립니다.